반갑습니다. 유성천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어, 신인 합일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리 구독자 한 분께서도 신인합일이란 무엇이고 신인 합일을 하게 되면 공부가 끝나는 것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셨어요. 거기에 대한 답변 영상입니다. 아, 신인합일이란 무엇인가의 답을 찾으려면 먼저 신이 무엇인가, 인이 무엇인가부터 어, 파고 들어가면 답을 쉽게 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신이란 무엇인가? 어, 신이라는 것은 만상만물의 주관자이며 만상만물의 근원이다. 아, 또 이 신은 어, 영원한 생명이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인이라고 하는 건 뭐냐? 뭐 글자 그대로 사람이잖아요. 그럼 사람이 뭐냐? 뭐길래 신과 하나가 될 수 있는, 있냐는 거지. 그래서 이제 그 문제를 하나하나 파고 들어갈 겁니다. 우선 이제 어, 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아까 어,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어, 엄청난 존재인데 그거를 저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 원래 우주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원래 우주라고 하는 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천체가 있는 어, 천지만상 만물이 있는 우주 이전에, 예, 천지만상 만물이 나오기 이전에 그걸 나는 원래 우주라 그러는데, 그것이 신이며 어, 그것이 영원한 생명이고 어, 그것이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이라고 하고 불교에서는 부처님이라고 하고 어, 어, 철학에서는 진리라고 얘기하고 어, 또 어, 중국에서는 도라고 얘기하고 어, 가장 중요한 우리 민족 종교 대종교에서는 어, 이거를 어, 하늘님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그게 이제 이 수행 공부하는 단체에서 수도하는 단체, 수행하는 단체 여러 말들을 하는데 그걸 미화시켜 가지고 아이고 공부하는 사람들이 헷갈려서요. 공부 그런 거 그런 거 그 그런 것부터 공부를 할래니 정말 진짜 수도를 못 하는 거예요.
그냥 그 책으로 써놓은 거 그냥 그거 해석하고 그거 한문이나 무슨 이상한 말로 써놓은 거 그거부터 공부를 해야 되니 어느 세월에 진짜 중요한 도를 닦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막 거기에 사람들이 다 골병 드는 거야. 그 말쟁이들 때문에. 도는 말이 필요 없거든요. 그런 책이나 그런 뭐 법문 듣는다든 이거 다 업이야. 업만 쌓는 거야. 그런 사람 절대 도를, 도가 될 수가 없어요. 그걸 다 버려야 도가 되는데. 그 아르마리가 막아가지고 제가 밴드에 몇 군데 글들 이렇게 우리 내 촬영한 동영상을 좀, 아, 이거 또 얘기가 다른 데로 흘러버리네. 아, 참. 아휴, 그래도 얘기를 해야지 어떻게 해. 나왔으니. 하는데 다 헛다리 짚고 있어요. 도만큼 쉬운 게 없거든요. 어. 어디까지 얘기하려다 여기까지 흘러 들어왔는지 모르겠네 또. 아이 참나. 입만 열으면 그냥 할 얘기가 너무 많아. 그냥 평소에는 뭐 그냥 내 입은 막걸리 마시는 데만 필요해요. 평소에 혼자 있으니까 뭐, 뭐 누가 말을 말도 그게 누가 질문만 던지게 되면 막 그냥 그의 주저리 주저리 막 나오는 거예요. 막 한마디라도 더 해주고 싶어갖고 안타까워가지고 이것도 오지랖네 참. 아, 병입니다. 제 병. 그런데 이런 병은 걸려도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아, 저는 그래요. 저만큼 사람을 아끼고 저만큼 세상을 아끼고 저만큼 우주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까? 솔직한 얘기로 저는 그렇습니다. 아, 하여튼 얘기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사람 결론은요, 뭔 얘기, 아, 이 얘기 하려다 그랬구나. 결론은요, 이제, 에, 사람은 마음과 몸으로 하나 돼 있는데 마음이 주체고 몸, 몸, 마음이 형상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근데 그 마음이 둘이 있다 그랬어요. 하나는 어, 가짜나라고 하는 살아온 산살명에서 만들어진 나, 하나는 본래 마음 참나라고 하는 원래 있는 마음, 어, 그 두 개로 얘기했잖아요. 그거는 전에 찍었던 동영상에 자세히 다 나와 있어요. 어, 그런데 이걸 저는 한마디로 어떻게 정의를 내냐면, 본래 마음은 의식이고 사람 마음은 살아온 산삼이 기억된 생각이다. 너무 간단하죠. 그러면 이 의식을 가만히 보세요. 의식은요, 늘 강조하는 얘기가 프리랜서라 그러잖아, 나는요. 이게 참, 어, 그러기 때문에 사람들이 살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저는 또 그렇게 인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 의식이라고 하는 게 어디에 머무르면 그거밖에 몰라요. 그러니까 사람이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 이 의식을 갖다가 본래 의식으로 회복을 시키자. 살아온 산삼, 돈 버는 데, 세상살이, 뭐 명예, 돈, 뭐 이런 거에 얽매여 살아오던 건 다 그 부질없는 거다 그러잖아요. 여태 우리 그 선배들이 그런 거 다 부질없는 거다. 어, 그 저도 이제 그런 얘기를 강조를 하는데, 그러면은 어, 그 원래를 회복하려면 서두의 얘기는 신과 신을 만나게 해줘 버리면 돼. 그러면 신과 하나가 돼버려요. 이거 아까 내가 그 의식이라고 하는 게 에, 프리랜서라 그랬잖아요. 어디에 머무르면 그거밖에 모른다. 그걸 우주를 알게 만들어줘 버리는 거예요. 그 의식을. 그리고 의식이라고 하는 게 무대예요. 컴퓨터로 얘기하면 소프트웨어예요. 살아온 산 삶은 하드웨어에 기억된 기억장, 기억된 생각, 그것이 기억장치고. 그러니까 생명이라고는 그 의식이 그냥 과거에 뭐를 그 저장해냈냐, 그거 유사한 게 나타나면 유추한 거 뽑아내가지고 그, 그걸로 삼, 판단하고 분별하고 시비하고 그래요. 의식이라고 하는 게 대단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무대다. 무대에 대해서 알죠. 자, 그래서 그 신과 일치를 시키기 가장 쉬운 방법은 이 컵으로 보면, 이 컵이 몸이라고 보면 이 안에 담겨져 있는 내용물이, 내용물이 에, 살아온 산 삶에 의해서 기억된 생각으로 저장이 돼 있다. 그러면 그거 퍼내버려요. 퍼내버리고, 내가 이, 이 유튜브 시작하면서 처음에 에, 네, 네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야기 이 동영상에 이거 다 얘기를 해놨잖아요. 시작하면서부터. 그리고 다 버리고 깨끗하게 비운 상태에서 요, 요, 이 몸까지 없애버려라. 그러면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 그 아무것도 없는 것이 그게 우주라는 거, 원래 우주라는 거지. 원래 우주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해가 갑니까? 그러면 이제 이걸 다 버려서 이것까지 없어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 그 상태를 이제 우주라고 하는 거, 그 서두에 내가 얘기를 하잖아요. 어? 뭔지 알았으니까 이거 스승이 없으면 절대 도가 안 됩니다. 못 됩니다. 그 스승이 제대로 도가 된, 도가 된 스승이 이끌어주지 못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수도자들이 헤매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의존하는 건 뭔 선배들이 써놓은 책, 경전, 주역, 그거 다 책이요. 그걸 책을 쓴 그 사람이 현재 현존한다면 그 사람 말 한마디가 책 열 권보다도 더 힘이 있고.